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내 안에 사랑이 함께하고 있음을 알게 되리라. 나는 바른 길을 갑니다. 나는 한계가 없는 근원의 생명 속에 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고 온전하며 가득 차 있습니다. 내가 그 근원의 생명과 함께하기에 나는 언제나 신성한 섭리를 따라 바른 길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지고한 선과 지고한 기쁨을 위해 나는 언제나 신성한 섭리에 들어맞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언젠가 내 생각을 신성한 섭리에 일치시킴으로써 가장 지고한 선과 가장 지고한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현재 내가 바라는 소망이 나의 인생의 질을 결정합니다. 나는 내 인생을 사랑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합니다. 나는 언제나 안전합니다. 나를 둘러싼 세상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갑니다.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은 모두 우리 마음속 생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지혜를 믿습니다. 유일한 지혜가 있습니다. 유일한 지혜는 어디에나 있으며 언제나 존재합니다. 그 유일한 지혜는 내 안에 있으며 동시에 내가 바라보는 모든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 길을 잃어 방황할 때도 난 지금 헤매고 있어. 영영 길을 찾지 못할 거야 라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당장 멈추십시오. 내 안에 있는 지혜와 내가 찾고 있는 것 속에 깃든 지혜가 힘을 합하여 나를 옳은 길로 인도해 줄 것입니다.
신성한 정신 안에서는 어느 것도 잃어버릴 게 없습니다. 큰 지혜와 내가 함께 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다른 사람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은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 자신을 위하지 않고 내가 나의 버팀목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면 나 자신을 신뢰하게 되고 나 자신을 신뢰할 때 다른 사람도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나는 지고한 힘과 연결된 존재입니다. 이제 내가 가진 진정한 힘에 대해 배워야 할 차례입니다. 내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무엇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지, 무엇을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지, 반대로 또 무엇을 날려버릴 수도 있는지 배워야 합니다. 우주의 지혜와 지성은 내가 쓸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근원적인 생명은 나를 지탱해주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몰려올 때는 차분히 심호흡을 하십시오. 호흡 하나하나가 내 몸을 들어왔다 나가고 다시 들어왔다 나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내 숨을 유지시켜주는 가장 값진 보물인 호흡은 나에게 아낌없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소중한 보물도 내게 아낌없이 주어졌는데 왜 나에게 필요한 다른 것들도 삶이 베풀어 주리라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겁니까? 삶이 어디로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바라보십시오. 그동안의 경험이 자신이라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주의를 기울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며 힘있는 존재가 될 수 있는 축복의 공간입니다. 그런 내면의 공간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우선 나 자신에게 몰입하는 시간이 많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이 모두 내게서 비롯된 것이며 그것에 온 우주가 응답하고 또 그 응답이 내게 되돌아오는 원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제 남은 것은 나 자신을 관조하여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어떠한 비판이나 판단도 내리지 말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어쩌면 내가 해야 할 일 중에서 가장 어려운 단계일지도 모릅니다. 어떠한 언급도 유보한 채 침묵하면서 나의 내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만 계속해서 관찰하십시오. 그냥 지켜보기만 하십시오. 내면으로 들어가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 즉, 내 감정과 반응과 신념에 주목하기 시작할 때 나의 내면 공간은 점점 더 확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어디에서부터 왔는지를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완전한 존재가 되기를 기다렸다가 자신을 사랑하려 한다면 그것은 인생을 낭비하는 것일 뿐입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우리는 이미 완전한 존재입니다.
나는 있는 그대로 완전합니다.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습니다. 누구에게든 무슨 일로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증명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내 삶이 근원적인 생명의 완벽한 표현임을 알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삶 속에서 내 정체성도 무수하게 바뀌었지만 삶의 어떤 시기를 들여다봐도 모두 하나같이 완벽한 표현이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내가 나로서 존재하는 것에 만족합니다. 나는 내가 선택하지 않은 어떤 것도 갈망하지 않습니다. 모두 내가 선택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선택을 하면 됩니다. 나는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에서 있는 그대로 완전합니다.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나는 근원적인 삶을 가장 완벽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지려고 버둥댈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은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나를 더 사랑하는 것뿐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스러운 존재로 여기는 것뿐입니다. 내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길 때 인간의 생각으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나는 아름답게 피어날 것입니다. 인간이 스스로의 위대함을 완성시키는데 사랑은 꼭 필요한 양분입니다. 내가 나를 더 사랑할 수 있게 되면 나는 다른 모든 사람들도 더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온 세상에 사랑이라는 양분을 공급하고 세상은 더욱 아름다워집니다. 우리 모두는 치유되고 이 땅도 치유될 것입니다. 나는 내가 완전하다는 것과 근원적인 생명이 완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기쁩니다.
삶이 너무나 근사하다고 느끼는 순간 우리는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 모든 것을 앗아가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나가는 걱정일 뿐입니다. 걱정은 두려움이자 자신에 대한 불신입니다. 그런 걱정이 들 때는 잠시 마음을 어지럽게 한 여우비쯤으로 여기십시오. 찾아와 고맙다 생각하고 더 이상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흘려보내십시오. 나는 언제나 완벽하게 보호받고 있습니다. 뭔가 두려운 생각이 들 때는 그 두려움이 나를 지켜주기 위해 찾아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두려움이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겁을 먹으면 몸 안에서는 나를 위험에서 지키기 위해 아드레날린이 분비됩니다. 그러니 두려움에게 이렇게 외치십시오. 이런 식으로 나를 도와주니 정말 고맙구나. 특정한 두려움이 반복된다면 그 두려움에게 선언하십시오. 두려움의 실체를 알고 두려움에 감사를 보내십시오. 하지만 결코 두려움에 무게를 싣지는 마십시오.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는 3살배기 아이가 웅크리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언제나 이 아이에게 화를 내며 윽박지릅니다. 그러고는 왜 삶이 순탄하지 않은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며 의아해합니다. 내면의 아이를 사랑으로 끌어안으십시오. 자신의 마음속에 웅크리고 있는 내면의 아이에게 사랑을 보내십시오. 그 아이는 겁이 나서 두려움에 떨기도 하고 상처로 아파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어쩔 줄 몰라 당황하거나 허둥대기도 합니다.
그 아이와 함께 하십시오. 보듬어주고 사랑하십시오. 아이에게 필요한 것을 지원해주며 소중히 보살펴 주십시오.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당신이 아이와 함께 하리라는 것을 아이가 믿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나는 아이를 외면하거나 아이를 내버려두고 달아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내면의 아이를 사랑으로 보살필 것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낡고 부정적인 메시지를 찾아 떨쳐버리십시오. 그리고 내면에 웅크리고 있는 아이를 부드럽고 친절하게 위로하십시오. 아이에게 말해 주십시오. 나에게 일어나는 변화는 모두 편안하고 쉽고 재미있는 거란다. 나는 지금의 나를 온전히 사랑합니다. 사랑은 최고의 지우개입니다. 사랑이라는 지우개는 아무리 깊이 새겨진 상처라고 해도 말끔히 지울 수 있습니다. 사랑이란 이 세상 그 어느 것보다 더 깊고 강렬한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어린 시절에 새겨진 상처가 너무 깊어 모든 게 그 사람 때문이야. 내가 어떻게 해도 소용이 없어. 바꿀 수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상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거울을 이용해 보십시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을 사랑하십시오. 옷을 입고 있든 벗고 있든 그대로의 내 모습을 사랑하십시오. 거울 속에 내 눈을 들여다보십시오. 나 자신을, 나의 내면에 웅크리고 있는 아이를 사랑하십시오.
사랑해. 사랑한다. 정말로 너를 사랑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지금까지 네가 거기 있는 줄 미처 몰랐어. 네가 계속 거기서 혼자 얼마나 외로웠는지 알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이제 너와 언제까지 항상 같이 있을게. 너는 혼자가 아니야. 정말로 너를 사랑해. 정말로 너를 사랑해. 고마워. 정말로 너무 고마워. 정말로 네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고마워. 앞으로도 언제까지 너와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 정말로 고마워. 정말로 사랑해.